안녕하세요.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 찰스빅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장님들, 사모님들이 데이트하기 너무 좋고 특히나 여기서 맞선을 봤다 하면은 그냥 99%는 재혼에 성공한다는 당나귀 고기 식당을 와봤습니다.
당나귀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정말 우리 중년이들에게 인기가 많은 곳이라 예약을 하지 않으면 보통 기다려야 된다는데 저는 운 좋게 기다리는 거 없이 바로 그냥 하이패스로 그냥 들어가 버렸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당나귀 처음 먹어보는 먹어봤자 뭐 이런 거.
<laughs> 메뉴는 크게 동의보감이라는 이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멀리서 온 만큼 기왕이면 감을 먹어보고 싶었지만 감은 또 하루 전에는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보인을 시켰습니다. 가격은 1인당 59,000원. 기본찬으로 마가 나왔습니다. 마! 나왔나? <laughs> 처음으로 육사시미와 육회가 나와버렸습니다. 육사시미로 셀프 초밥을 만들 수 있게 밥도 조그맣게 나와버렸습니다. 어휴, 삼까지 나와버렸습니다. 아, 이게 삼이 나와버리는 순간 그냥 끝났습니다. 여기가 왜 재혼 확률을 높여주는 곳인지 끝났습니다. 이 밥을 우리 사장님들이 우리 사모님들한테 이렇게 딱 만들어서 한 입 해줘버리면은 그냥 <laughs>
노린내 안 난다.
아유, 죽을 뻔했네.
소고기 맛 난다. 음료는 시켜야 될 것 같아.
육회 안 줘 임마. 사시미 안 준다고 임마.
야, 음료가 1,000원이야.
오, 음료수가 싸다 여기.
그리고 놀랍게 음료수가 500들이로 한 대박에 1,000원밖에 안 해버렸습니다.
작은 캔도 아니야. 싼 거야. 그걸로 많이 나오더라.
아니지.
그게 그 조삼모사 기술이잖아.
아니야.
그 육회와 사시미의 맛은 곤란하게도 사실 소고기가 더 맛있어 버렸습니다.
아닌데.
이제 구이를 위해 숯이 나와버렸고, 이거 웬걸 서비스로 노루 빵댕이가 나와버렸습니다.
안심하고 치맛살이고 안창살하고
구이는 어떤 부위들인지 직원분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 들으면서 바로 라이브로 까먹어버렸습니다.
치맛 안창살.
살치살 꽃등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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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운 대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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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심 귀가. 자, 이거 안심이지?
어쨌든 안심부터 시작해버렸습니다.
먹는 건 소고기처럼. 어차피 전골이네.
고기는 종류별로 아쉽게도 딱 두 점씩 나와버렸습니다.
딱 두 점씩. 딱 두 점씩. 그럼 니 건 안 나오나 보다? <laughs>
안심이 구워져 버렸습니다. 먹어버려 보겠습니다. 구울 때 조금 방심해서 그런지 안심은 좀 그래 버렸습니다. 치맛살도 구워져 버렸습니다. 치맛살의 맛은 띠리리. 전화가 여보세요. 다음으로 안창살도 구워버렸습니다. 안창살 맛은 대광아! 엄마 왜?
이게 뭐였다고? 요건 솔직히 알아야 된다. 왜요? 몰라요. 살치살 아니야?
이번엔 꽃살도 구워버렸습니다.
해줄 뻔했네.
살치살도 구워버렸습니다.
이거 뭔지 알아? 응. 나도 몰라.
살치살 맛은
그거 그림이야?
띵동. 아유, 택배가! 마지막으로 꽃등심도 구워버렸습니다.
이거는
역시 무슨 고기든 꽃등심은 오라버렸습니다.
네. 사장님, 이게 당나귀가 어디서 오나요?
아, 농장에 있어요?
인천이요.
아. 어제도 왔냐고요?
저희 경기도 안산이요.
아.
네, 이게 뭐 궁금해가지고.
네네. 네. 두 개밖에 없는 거죠?
아, 전문적으로 하는 데는 이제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아.
전국에서 여기만 파는 당나귀탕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렇지. 아까 다 보여주면서.
고기부터 먹어버렸습니다.
맛은 들깨가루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뭔가 보통 보양식처럼 불끈불끈한 맛이 나버렸습니다. 아이고, 또 서비스로 동충하초가 나와버렸습니다. 나이가 어리건 나이가 많건 역시 잘생기면 이렇게 서비스도 많이 받고 좋습니다. <laughs>
동충하초. 귀한 거 아니야? 어디에 좋아요, 동충하초가?
나 태어나 처음 먹어봐요.
항산화제 그런 거였나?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꽃빵이랑 싸먹어요.
이번에는 당나귀 고추 잡채가 나와버렸습니다.
오케이, 그런 거. 완전 육식이다잉.
맛은 일반 고추 잡채랑 비슷해버렸습니다.
되게 부드럽구나.
아, 그러네. 다 부드럽네.
아, 너무 맛있다.
이렇게 오늘은 우리 싸모님들과 싸장님들 사이에서 hot place로 유명한 당나귀 고기 레스토랑을 소개시켜드려 버렸습니다.
잘 먹었어. 고맙습니다.
혹시 정분 타고 있는 싸모님이나 싸장님이 계시다면 같이 한번 다녀오시는 것도 좋아 버릴 것 같습니다.
가격은 12만 2천 원.
근데 지금 보니까 음료가 2,000원이었네. 이런 옌병.
시비 걸지 마세요 오늘. 근데 맛있었어.
맛있었어요?
어?
지금까지 자유로운 영혼 찰스 빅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